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 이번에 국제선거감시단의 워싱턴 어, 내셔널 프레스클럽에서의 기자회견, 여기에 참석했던 민경욱 의원이 페이스북에 아주 의미 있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있는 그대로 먼저 민경욱 의원이 뭐라고 말했는지를 보죠. 미국의 주요 인사가 기자회견을 통해 이재명에 대해 온갖 험담을 하고 지난 대선에 대해 심각한 문제를 제기했는데 민주당은 왜 꿀먹은 벙어리지? 진실이기 때문인 거지? 이렇게 페이스북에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도 이재명이지만 왜 민주당은 꿀먹은 벙어리처럼 단 한마디를 안 하는 것일까요? 왜 모스탄을 공격하지 않는 것일까요? 바로 그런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겁니다. 적어도 이재명 본인 아니면 민주당에서 홍위병들이 모스탄을 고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안 하는 걸까요? 바로 그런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부정선거에 대해서 지금 한국의 부정선거를 상당히 질타하고 있는데 왜 여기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는 것일까요? 바로 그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자, 민경욱 의원은 이번에 국제선거감시단의 국제기자회견에 직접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발언도 했습니다. 그랬던 민경욱 의원이 직접 그 자리에서 모스탄 대사가 하는 말을 다 들었습니다. 고든창의 사하에 모스탄도 그리고 존 밀스도 얘기하는 거를 그대로 현장에서 들었습니다. 그런데 모스탄은 그 자리에서 정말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엄청나게 이재명을 공격했습니다. 그 공격이 말이죠. 한국의 부정선거에 대해서 부정선거로 당선됐다는 뉘앙스는 물론이고 심지어 이재명의 과거 범죄에 대한 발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미리 아시겠지만 지금 모스탄이 얘기한 이재명의 과거 범죄라고 하는 것은 끔찍한 겁니다. 즉 소년공이 아니라 소년원이라고 하는 것인데 그 소년원에 가게 된 이유를 아주 적나라하게 얘기했습니다. 이거는 정말 앞으로도 말이죠. 우리 대한민국에서 엄청난 문제가 될 것입니다. 사실은 이재명의 과거에 대해서 과연 그 검정고시를 했다 그러는데 왜 중학교를 가지 못했는지 거기에 대해서 많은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가난했기 때문에 공자에 갔다, 소년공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많은 의문이 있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그 당시 아무리 가난했다 하더라도 당시는 남학생의 경우에 중학교는 쉽게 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전 이십 년 전 또 십 년 전 세대와는 다릅니다.
초등학교 나오고 나서 가난해서 중학교를 못 갔다? 여기에 대해서 하나의 의문점이 드는 것은 그의 형입니다. 그의 형은 말이죠, 회계사 이재선 씨. 이재선 씨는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그렇다면 형이 학교를 가는데 동생이 못 간다? 그전에는 말이죠, 그 위로는 그냥 가난해서 아니면 또 일하느냐고 학교를 못 보내고 동생들만 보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여학생의 경우는 동생들을 위해서 희생하느라고 상급학교를 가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김문수 후보의 경우만 해도 김문수 후보 하나만 대학에 나왔다는 것이고, 김문수 후보의 큰 누이는 초등학교 나왔다고 김문수 후보가 얘기한 바 있습니다. 동생들을 위해서 희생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과연 이재명이 가난해서 그 형은 간 상급학교를 이재명은 못 갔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상당한 의문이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그거를 모스탄 대사가 말이죠, 그야말로 이재명의 과거에 대해서 끔찍한 발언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스탄 대사가 무엇에 근거해서 그렇게 말했는지는 우리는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다만 대한민국에서도 그와 유사한 소문이 파다하게 떠돈 것은 사실입니다. 따라서 모스탄 대사가 떠도는 대한민국의 소문을 듣고 만연히 얘기한 것인지, 아니면 국제형사사법재판소 여기에 또 일을 했던 그런 어떤 경력이 있기 때문에, 즉 어떻게 보면 범죄 전문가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모스탄은 우리가 갖지 못하는 어떤 그런 자료를 갖고 얘기를 하는 것인지 이건 아직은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황으로 미뤄봐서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를 추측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적어도 모스탄의 얘기가 거짓이라면, 더군다나 워싱턴에서 말이죠. 이거 어마어마한 겁니다. 내셔널 클래스, 프레스 클럽에서 한 이 얘기가 대한민국 전역에 생중계됐고, 또 미국에도 이것이 유수의 지금 정치인들 내지는 언론에 모두 사실상 소개가 되고 있는데, 그럼 이재명이 이걸 그대로 놔두면 이 모스탄이 말한 것이 사실로 여겨지고, 그러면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역할을 하기도 어려워지고 이재명의 명예가 엄청나게 손상될 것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해서 단 한마디를 하지 않고 있다. 이재명 본인도 단 한마디를 하지 않고 있고, 그리고 지금 민주당도 단 한마디를 하지 못하고 있는 건지 안 하고 있는 건지 이거는 너무도 이상합니다. 앞으로도 말이죠. 이재명 미국을 가야 됩니다. 아, 트럼프를 만나야 됩니다. 아, 뿐만 아니라 지금 세계 지도자들을 만나야 됩니다. 아, 그런데 저렇게 저런 소문이 계속해서 돌아다닌다면 그야말로 이재명을 사람 취급해 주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게 사실이 아니라면 사실이 아닌 것을 밝혀가지고 모스탄을 고소를 하든지, 아니면 모스탄에 대해서 그럼 네가 증거를 내놔라. 네가 그렇게 말한 증거를 내놔라. 그 증거를 내놓지 못한다면 사과하라. 등등등등 얘기를 해야 됩니다. 더군다나 한 나라의 대통령입니다. 이재명은 자연인이 아닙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것이 거짓이라면 이거는 이재명 개인에 대한, 자연인에 대한 공격일 뿐만 아니라 사실은 대한민국 전체에 대한 공격이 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모스탄도 만약에 이재명이 과거에 그런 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만연히 허위사실 공표해서 이재명의 명예를 그렇게 훼손한 것이라면, 그러면 이거는 모스탄이 대한민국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야 될 일입니다. 이거는 좌파 우파의 문제가 아니라 모스탄이 사실이 아닌 것을 얘기했다면 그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모를 리 없는 모스탄이 더군다나 고든창의 사회를 보는 자리에서 아, 트럼프의 최측근 중에 최측근이 사회를 보고 있고 본인 역시 트럼프의 최측근인데 그런 사람이 확인도 되지 않은 그냥 유언비어를 가지고 이재명의 과거를 갖다가 까발렸다? 그 다음에 지금 이재명이 선거가 이 부정선거로 된 것이고 이재명은 말하자면 정통성 있는 대통령이 아니다? 이런 말을 했다는 것은 뭔가 근거를 갖고 있을 것이라고 우리는 보는 겁니다. 자, 자 모스탄 정말 엄청난 얘기를 그것도 공개적으로 내셔널 프레스 클럽에서 어마어마한 얘기입니다. 여기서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서울역에서 전광판을 통해서 대한민국 전역에도 중계가 됐고, 아, 뿐만 아니라 유튜브를 통해서 세계 전역으로 중계가 됐습니다. 그 모스탄의 말에 따르면 이재명은 어렸을 때 말이죠. 소년 공이 아니라 소년 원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그 관계된 이유가 끔찍한 범죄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실이 아니라면 민주당은 빨리 조치를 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한테 얘기를 하든 미국 당국에 얘기를 하든 아니 모스탄한테 얘기를 하든 국제선거감시단한테 얘기를 하든, 그런데 왜 고소를 하지 않을까요? 왜 아무런 말도 하지 않을까요? 하지 못하는 겁니까? 하지 않는 것입니까? 여기에 대해서 지금 민경욱 의원은 아주 중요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민경욱 의원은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습니다. 미국의 중요 인사가 기자회견을 통해 이재명에 대해 온갖 험담을 하고 지난 대선에 대해 심각한 문제를 제기했는데 민주당은 왜 꿀먹은 벙어리지? 진실이기 때문인 거지? 여기서 보십시오. 미국의 중요 인사가, 모스탄 중요 인사입니다. 중요 인사가 기자회견을 통해, 그것도 기자회견입니다. 그냥 혼자 한 말이 아닙니다. 이재명에 대해, 이재명 대통령이라고 안 하죠? 이재명에 대해 온갖 험담, 이게 바로 온갖 험담. 이 속에 소년 공이 아니라 소년 원, 그리고 소년을 가게 된 이유, 이런 것들을 적나라하게 까발린 겁니다. 온갖 험담을 하고 지난 대선에 대해 심각한 문제제기, 이것이 정통성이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은 왜 꿀먹은 벙어리지? 이것이 진실이기 때문인 거지? 여기에 대해서 민주당은 답해야 할 것입니다. 이재명 역시 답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민주당은 공당이고 이재명은 대통령이기 때문에 한 나라의 대통령으로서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재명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대한민국 명예가 걸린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거 사실이라면 이재명 당연히 대통령직에서 물러나야 되겠죠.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지금 이 명예가 완전히 실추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 대해서 답변을 해 주기 바랍니다. 그런데 왜 모스탄을 고소 안 할까요? 왜 아무런 답변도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께서도 여기 대해서 많은 의견을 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입니다.